자, 이런 그 입지적인 여건을 가지고 있는데, 자, 일단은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예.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아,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고민 해결해 드릴까요?
네, 대표님 방송 잘 보고 있는 애청자인데요.
네.
제가 예전부터 창신동 쪽에 관심이 많아서요.
네.
네, 창신동 다세대 주택을 소액으로 하나 사려고 하거든요.
네, 여유, 네.
투자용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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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자용으로 매수하면 어떤지 대표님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투자용으로. 네, 어느 정도 자금을 생각하십니까? 네. 네, 창신동 다세대 주택 매수하려고 했는데 소액으로 투자해서 좀 투자 목적이 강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 예.
받아주실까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예, 지금 창신동 쪽 보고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예, 여기는 왜 투자하시려고요?
이제 동대문 시장이 가까워서 임대차도 맞추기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예, 예.
또 시내에 있기 때문에 사두면 나중에도 괜찮을 것 같아서요.
음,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일단 이, 입지적인 여건 살펴드리고요. 예, 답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 지금 이제 창신동 일대가 그건 아시죠?
네네.
이쪽이 상당히 좀 노후도가 심한 지역이거든요. 그렇죠? 예, 노, 예, 이쪽이 노후도가 심한 지역이고 예전에 여기가 창신숭인 뉴타운 지역이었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지역 같은 경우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지도상으로 보여드리는 게 제가 지금 지적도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주변 지역은 어때요? 다 상업지역이죠? 그렇죠? 예.
네, 네네.
다 상업지역이고 인근에 이렇게 지금 이제 그 동대문 시장이 좀 인근에 또 입지를 해 있고요. 그죠? 예, 이렇게 보시면 동대문 시장이 또 인근에 입지를 해 있고, 자, 이런 그 입지적인 여건을 가지고 있는데, 자, 일단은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예. 투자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아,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자, 우리가 이제 부동산에 대한 투자에 대한 방향성을 놓고 보면요, 크게 보면 수요자들이 많은 시장, 그러니까 수요자들이 주도하는 시장에 투자하는 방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보면 아까 용산 같은 시장이나 이런 지역은 개발 압력이 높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지역은 대부분이 투자자들이 많이 주도를 해요.
네.
그래서 투자자가 주도하는 시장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투자에 대한 방향성에 따라서 수요자 시장과 투자자 시장이 있는데, 자, 우리가 각기 이 시장 자체가 이 일장 일단이 있어요. 그러니까 장점과 단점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이제 수요자 시장 같은 경우는 어떤 시장이냐면, 자, 그 해당 지역의 수요가 많아서 그냥 꾸준하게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안전해요. 예. 안전한, 안전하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단점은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꾸준하다는 게 장점, 장점이지, 단점은 우리가 이제 뭐 재건축이나 재개발, 뭐 개발 압력이 높은 지역도 가격이 오를 때는 또 한순간에 오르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게 가격이 아주 크게 오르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네네.
그게 단점이에요.
자, 이게 수요자 시장의 장단점이고 투자자 시장 같은 경우는 어때요? 우리가 이 투자자 시장은 아무래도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심리에 의해서 가격이 형성이 되거든요. 자, 근데 심리라는 거는 어때요? 변동성이 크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 투자자 시장 같은 건 상대적으로 개, 그 이제 가격에 대한 up and down이 좀 심한 거예요. 이게 좀 단점이거든요. 자, 근데 장점은 오를 때 많이 올라요.
네.
예, 그래서 이 수요자와 이 투자자 시장, 이 투자에 대한 방향성에 따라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는데 지금 우리 시청자님께서 보시는 이 창신동 일대는요.
네네.
수요자 시장과 투자자 시장 둘 다 갖고 있는 시장이에요. 자, 지금 보니까 주변에 다 상업지역이죠.
네.
상업지역이라는 건 여기 주거에 대한 수요가 많은 거잖아요. 그렇죠? 일자리가 많은 지역이잖아요. 그렇죠?
네네.
일자리가 많은 지역이, 일자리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는 꾸준하게 오르는 시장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지금 창신동 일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노후도가 심한 지역이거든요. 요 일대가. 자, 노후도가 심하다라는 거는 향후에 개발에 대한 압력 자체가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그럼 향후에 이런 지역이 개발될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 시장은 지금 이 창신동 일대 같은 경우는 수요자 시장, 투자자 시장을 둘 다 갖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역적인 선정을 아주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요.
네.
매수 쪽으로 가다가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네.
예.
아, 네.
예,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투자로 사도 될까요?
예?
투자로 사도 괜찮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러니까 수요자 시장, 투자자 시장 둘 다 갖고 있는 시장이니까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네.
네.
지역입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고맙습니다.